그래서 최근에 2020년으로 넘어갈 태세, 이런 것을 이와 어떻게 하죠? 이와 결부시켜서 이야기할 수도 있다. 이렇게 저는 추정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만약에 반대죠. 중국과의 이 phase 1 타결이 나오기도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열받는다고 인준을 통과시켜버렸다. 그러면 앞에서 언급했던 관세를 그냥 진행하는 것과 동일한 재앙일 수도 있다는 점, 이 세 가지. 핵심은 두 가지죠. 인권법 통과의 그 트럼프 대통령의 비준, 그 다음에 12월 15일 예정되어 있는 관세의 진행, 이 두 가지를 핵심적으로 보면서 시장을 관찰했으면 좋겠고요. 마지막으로 드린 말씀, 어제, 오늘 저는 그걸 파국이나 대폭락의 전조로 보지 않고 조정으로 보는 이유는 여러 가지 중에 수백 가지가 있겠지만 한 가지를 꼽는다면 여러 번 말씀드렸죠. 불마켓의 마무리, 불마켓이 마무리되면 이제 빠지는 거죠. 마무리는 항상 대형 호재로 시작됩니다. 지금 현재 대형 호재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미국과 중국의 phase 1 타결이 대형 호재인데 이게 나왔을 경우 투자 심리는 극대화되죠. 왜? 모든 게 끝났다, 주식 사자 이러고 모든 사람이 달려갈 때, 누구나 주식 매수를 향해 달려갈 때가 위험한데 아직 그런 상황이 나오지 않았어요. 그렇다면 현재 부분은 조정의 시작일 뿐이다.